마늘쫑 멸치볶음이 됩니다. 마늘쫑 멸치볶음을 해보겠습니다. 마늘쫑은 마늘의 싹인데 어, 요즘 같은 지금 오월 초 사월 말쯤 이제 먹을 수 있는 대표적인 음식이죠. 비타민씨가 많아서 식물성 섬유도 많고 동맥경화, 암 예방도 되는 아주 좋은 그런 재료입니다. 자, 한번 해볼게요. 마늘을 적당한 이렇게 이런 부분도 다 먹을 수 있거든요. 우선 이렇게 잘라 놓고요. 마늘을 자르고 요번에는 마늘에, 마늘쫑에 마늘도 같이 넣겠습니다. 마늘을 편을 썰어 주세요. 자, 마늘은 덜어놔주고요. 가스 마늘쫑을 넣고요. 간장 세 큰술입니다. 간장을 넣고 마늘쫑에 양념이 안 됐기 때문에 우선 간장을 넣어서 마늘쫑에 양념이 배기도록 조금 볶아줍니다. 이렇게 하고 마늘도 어, 익어야 되기 때문에 마늘도 같이 넣어주겠습니다. 마늘이 숨이 죽을 때까지, 마늘쫑이랑 마늘이 숨이 죽을 때까지 한 삼 분 정도 볶아주면 되겠습니다. 불은 처음에 센 불에서 조금 볶다가 중간 불로 줄이면 됩니다. 어, 마늘쫑을 먹으면, 음, 암 예방도 되고 혈액순환에 되게 좋대요. 그래가지고 요즘 이렇게 흔하게 나오는 제철 음식을 많이 먹어주면 좋겠습니다. 아, 이렇게 이제 간장이 바글바글 끓으면 약간 단맛을 주기 위해서 메이플 시럽을 두 스푼 정도 넣습니다. 메이플 시럽. 불을 조금 줄여주세요. 약하게 불을 좀 줄여주고 중간에 이렇게 자리를 마련하고 멸치를 넣겠습니다. 이게 크게 아주 맛있고 요즘 음식 인스턴트처럼 아주 맛있고 그런 거는 아니지만 먹으면 먹을수록 질리지 않는 그런 맛입니다. 자, 좀 이따가 시식 한번 해볼게요. <laughs> 기대해보세요.
오늘 저녁도 그 오늘 저녁도 하나님 아버지 그 오늘 저녁도 일용할 양식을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오늘 맛있게 그 마늘쫑 멸치 요리를 해주신 어, 집사람한테 감사를 드리고 맛있는 야채하고 뭐고 이게 김치하고 맛있게 있어서 너무 맛있, 맛있는 것 같습니다. 감사히 먹겠습니다.
아멘.
아멘.
오늘 한 요리를 드셔보세요.